탁트인 국토대장정 마지막 날, 전체 거리 139km 가운데 직산역에서 독립기념관까지 21km 남았습니다. 전날의 피곤함이 채 가시지 않았지만 대원들의 얼굴에는 완주에 대한 의지로 가득합니다. 지난 3일 동안 조국의 산과 들을 걸으며 우리 땅을 빼앗겼던 가슴 아픈 시기를 기억하고 소중하고 아름다운 국토를 올곧게 지키겠다는 굳은 의지를 마음속에 새기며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몸이 천근만근이지만 사람들하고 다 같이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그래도 힘을 내서 걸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출발 후 5시간이 지나 독립기념관의 상징인 겨레의 탑이 시야에 들어오자 힘들었던 대원들의 얼굴에 웃음꽃이 피어납니다. 대형기를 앞세우고 당당하게 목적지에 도착한 대원들. 끝까지 해냈다는 성취감과 무사완주라는 안도감에 환호와 박수로 서로를 격려했습니다.
눈물이 막 나는 거야.
탁트인 국토대장정 완주 기념식. 채현일 구청장이 직접 대원 한 명 한 명에게 완주 메달을 걸어주고 사고 없이 탁트인 국토대장정을 마무리해준 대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여기 천안 독립기념관까지 139km입니다. 그거를 153명의 우리 대원들이 함께 3박 4일 동안 걸어왔습니다. 다시 한번 완주를 축하드리고 우리 서로 큰 박수로 한번 하시죠. 네.
충청남도 양승조 도지사도 완주식장에 직접 나와 대장정에 참여한 대원들을 환영하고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더불어 충청남도 역시 나라 사랑을 위해 열심히 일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3.1 상징 유관순 열사가 오늘 바로 만세운동을 했던 날이 1919년 4월 1일 오늘입니다. 그러면서 커다란 의미가 있는 것이 여러분이 또 국토대장정에 더 커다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독립기념관 측에서는 독립운동의 정신의 의미를 담아 대원들에게 단풍나무 한 주를 전달하며 국토대장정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완주식을 마치고 대원들은 유관순 열사 기념관과 생가를 방문했습니다. 100년 전 오늘 아우내 장터에서 대한독립 만세운동을 펼쳤던 유관순 열사. 열사의 생가를 방문한 대원들은 보이지 않는 힘이 탁트인 국토대장정을 여기까지 이끌었구나 하는 역사적 사명감을 느꼈습니다.
이날 대원들은 추모각에서 분향 헌화하고 출생에서 독립운동 옥중순국까지 유관순 열사를 알아갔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4월 1일 이곳 아우내 독립 만세운동을 주도하시게 됩니다. 음력으로는 3월 1일이었습니다. 그날 모인 군중들만 해도 3천여 명의 군중들이 모였다고 합니다.
대원들은 또 조국을 향한 유열사의 큰 마음을 가슴에 새기며 동상 앞에 대장정 과정에서 직접 채취해 가져온 흙과 물을 이용해 서부 해당화를 심었습니다. 완주식을 끝으로 탁트인 국토대장정의 모든 일정이 마무리되었지만 독립정신의 의미를 담은 제2, 제3회 국토대장정이 전국으로 확산되길 기대해봅니다. 독립기념관에서 김용백입니다.